자, 여기서 설명할 내용들 용질의 대부분은 이제 전해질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전해질이라고 하는 것이 물에 녹았을 때 이온을 형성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전기를 전도하는 그런 용액을 만드는 것이 이제 전해질이다라고 하고, 이 중에서는 이제 강전해질에 해당되는 부분도 있고 또 약전해질에 해당이 되는 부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얼마만큼 용액 속에서 완전하게 이온이 되느냐의 정도에 따라서 밑에 보이는 것처럼 강전해질과 또 약전해질에 해당되는 부분들로 각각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일부만 해리가 되는 경우 이런 것들은 이제 대표적인 약전해질에 해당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약전해질은 강전해질 용액보다도 이제 전도도가 낮은 것이 이제 사실이고요. 그래서 이러한 강전해질이나 약전해질에서 작용하는 여러 가지 용질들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여기 이제 분류를 해 놓았고, 강전해질에는 지금 보시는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뭐 산이나 염기에 해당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나오는 산염기 중화 반응에 의해서 또 생성이 됐던 염에 해당이 되는 부분들도 이제 강전해질에 해당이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여기 이제 H2SO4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완전히 해리가 돼서 그 강한 산성을 나타내고 있는 부분으로 되기는 하지만 이때 이제 너무 센 농도가 진한 H2SO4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산성의 성질보다는 탈수의 성질을 더 가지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수분을 어느 정도 흡수를 한 다음에 H 플러스 이온을 제공하는 그런 강산으로서의 역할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산과 염기에 해당되는 몇 가지 이제 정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면요. 일단 그 아레니우스에 의해서 산성 물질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이온을 주고 염기성 같은 경우에는 OH- 이온을 준다. 그 다음에 브랜세드와 로울리에 의하면 산 H 플러스를 주는 게 이제 산성, H 플러스를 받는 게 염기성. 루이스 산염기는 전자쌍으로 이제 각각 전자쌍을 받거나 전자쌍을 주거나 하는 것으로 각각 산염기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정의를 내렸습니다. 브랜세드 롤리 이론에 의하면 산은 양성자 주는 것에 해당이 된다라고 지금 정의를 했었죠. 그 다음에 염기는 양성자 밖에다. 이게 어떤 분자가 산으로 작용하려고 할 때 양성자 밖에가 이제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돼요. 그래서 양성자를 받을 수 있는 분자는 또 산이 존재하면 염기로도 이제 작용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브랜세드 롤리 개념에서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짝산 짝염기의 개념입니다.
짝꿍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되죠. 이 브랜세드 롤리에 의하면. 그래서 산이 양성자를 내놓았을 때 그 양성자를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염기가 된다. 그 염기를 우리가 짝염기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다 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또 이제 산성의 종류와 염기성의 종류가 각각 두 가지씩 이제 존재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NH3, H2O 예를 들면 NH4 플러스 이온과 OH- 마이너스 이온이 될 때 여기에서는 염기로 작용을 하겠죠. 그 다음에 H2O 같은 경우에는 산으로 작용을 한다. 여기 산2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이 염기의 짝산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 바로 여기 NH4 플러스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 OH- 마이너스가 이제 이 산에 해당되는 H2O의 짝 염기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다. 짝염기 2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암모니아는 물과 반응해서 짝산인 암모늄 이온과 산으로 작용하는 물의 짝염기인 이 수산화 이온을 각각 형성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브랜세드 롤리 개념에서 우리가 보는 것은 이와 같이 짝산과 짝염기에 해당이 되는 그런 부분들로 설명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루이스 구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유기화학 파트에서 주로 이제 그 전자쌍, 비공유 전자쌍, 전자를 주고받는 개념으로 많이 설명을 했었죠. 그다음에 이제 무기화학 부분에서도 그 HOMO나 LUMO에 해당되는 부분을 설명할 때 이와 같은 루이스의 전자쌍을 가지고 우리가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산염기 개념이라는 것이 우리가 이제 적용하는 것을 얼마만큼 편리하냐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